아이들이 갖고 놀던 장난감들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서 아이들과 함께 하고 있는 지금 현재의 사람들도 어렸을 때 갖고 놀았던 장난감 중에 하나입니다. 아이들이 갖고 노는 장난감이 어떻게 키덜트까지 넘어왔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세계 13명밖에 없는 독일 장난감 박람회 심사위원을 맡고 있는 장난감 발전소 윤대진 소장입니다. 한국에서 키덜트라는 단어가 사용된 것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키덜트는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이미 존재를 하고 있었던 문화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면은 우표, 동전, 수석, 분재 등 다양한 제품들을 수집하고 관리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그 전에는요, 덕후 혹은 매니아라는 단어로 긍정적인 이미지보다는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했다면 2014년에 활성화된 키덜트라는 단어는요, 욜로라는 단어와 함께 트렌드 변화를 가져왔는데요. 지금 현재는 양지로 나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상황에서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키덜트에 대한 거부감이나 혹은 두려움이 그렇게 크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덜트의 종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집형인데요. 제품을 구매해서 전시를 하거나 제품을 모으는 거에 가장 큰 의미를 두고 있는 키덜트 그룹을 이야기합니다. 특히 2008년에 시작된 디즈니 마블 스튜디오의 어벤져스 시리즈의 인기는요, 수집형 장난감의 인기와 함께하였습니다. 핫토이라는 브랜드의 마블 피규어 수집은요, 레고를 포함해서 다양한 장난감을 키덜트형 장난감으로 변화시켰는데요. 레고 같은 경우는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18세 이상의 레고 블록 제품이 10개의 제품 미만이었던 상황에서 현재는 200개가 넘는 제품이 18세 이상으로 출시되어 키덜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IP 같은 애니메이션과 굿즈를 콜라보한 사례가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카카오 프렌즈를 시작으로 잔망 루피, 먼작귀까지 IP를 갖고 있는 다양한 장난감들의 진화는 여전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체험형 키덜트인데요. 무선조종 자동차, 미니카, 드론, 비행기 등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자기가 제작을 하고 그 제작을 통해서 체험을 하는 체험형 키덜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무선조종 자동차, 국내에서 열리는 대회가 다양하게 있으면서 세계 선수권 타이틀이 있는 경기로 현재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렸을 때 문방구에서 갖고 놀던 미니카 혹시 기억나나요? 달려라 부메랑이나 우리는 챔피언 같은 애니메이션을 통한 미니카 역시 세계대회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세계대회를 우승한 사람이 아직 현재는 없지만 세계대회 2위까지 하는 굉장히 실력이 있는 국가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내에서는 프로 선수 그리고 아마추어 선수의 육성까지 무선조종 자동차의 진화는 여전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촬영 기계인 드론 같은 경우도 레이싱 경기를 통해서 스포츠로 발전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무선조종 보트나 비행기 같은 경우도 레이싱 경기가 전 세계적으로 열리는 큰 스포츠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키덜트는 복합형 키덜트입니다. 수집형 키덜트와 체험형 키덜트를 넘어서 본인이 갖고 있는 장난감들을 활용하여 다양한 제품들을 창작하고 그 제품들을 표현하여 전시하는 분들을 이야기합니다. 레고 같은 경우는 LUG라고 하여 레고 유저 그룹이라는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그 레고를 통해 창작 활동을 하고 여러 가지 상품들을 전시하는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흔히 마트나 쇼핑몰에서 보고 있는 레고의 다양한 조형물들은요, 레고 본사에서 직접 제작한 것도 있지만 창작가들을 통해서 만들어진 제품들도 저희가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플라스틱의 활용도를 높여서 기존에 있었던 폐플라스틱을 통해 장난감을 새로 복원을 하고 그 장난감들을 아이들에게 다시 전달하는 업사이클 형태의 장난감을 만드시는 키덜트 분들도 계십니다. 최근에 진행되었던 플레이모빌의 50주년 행사에서는 업사이클을 활용한 키덜트들의 작품들이 다양하게 전시되어서 아이들이 단순하게 키덜트 제품들을 보는 게 아니라 플레이모빌과 함께하는 다양한 문화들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해당 시장은요, 더욱더 빠르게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키덜트 산업은 더욱더 큰 시장으로 변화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장난감은 단순한 아이들의 놀잇감을 넘어서 전 연령대가 함께하고 있는 물건으로 진화를 하였습니다. 이게 제가 갖고 있는 장난감의 큰 매력이고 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